또한 소수자들의 문제를 이번 정책을 통해서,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서울시의 주요 문제로 만들기 위해 나섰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항상 소수자의 문제는 뒷전, 나중이었습니다. 특히 여성 문제, 그리고 청년 문제, 세입자 문제, 성소수자 문제는 사소한 것처럼 다뤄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혀 사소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을 위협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왜 이게 항상 나중이었을까요? 정치가 이 시대의 소수자의 편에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치가 기득권의 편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치는 이 불공정하고 불합리한 사회를 평등하고 공평하게 만들어야 할 과업을 지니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과업을 하기 위해 서울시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의 수많은 문제들은 아주 오래되었습니다. 여러분, 차별금지법 십 년이 넘었습니다. 삼성 반올림 문제요, 십삼 년이 넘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이, 임대차 보호법 안에 임대 계약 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바뀐 것이 팔십구 년도입니다. 내가 왜 한 집에서 사 년, 십 년 오랫동안 못 사는지 아십니까? 법이 개정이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낙태죄요, 육십 년이 넘었습니다. 사회는 바뀌었고 시민들의 삶은 성숙되었는데 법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정치가 뒤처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국회가, 국회 정치가 뒷걸음치고 있다면 지방자치단체장이 나서야 합니다. 국회가, 국회의원들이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면 지자체 단체장이라도 제대로 된 조례와 정책을 세우고 우리 시민의 삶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저는 이제 지자체 단체장이 나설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후보로 나오면서 우리의 서울의 상을 상상해봤습니다. 제가 꿈꾸는 서울은요, 건물주에게 쫓겨나지 않고 우리 시민들이 한 곳에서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서울입니다. 비정규직 노동자, 우리 알바생, 그리고 프리랜서가 갑질당하지 않는 서울을 꿈꿉니다. 성소수자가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 놓고 자신 그대로 살 수 있는 서울을 꿈꿉니다. 여성이 마음 놓고 안전하게 길거리를 다니고 화장실을 제 집 화장실처럼 쓸 수 있는 서울을 꿈꿉니다. 그리고 남성들도 자신의 남성성에 갇히지 않고 강한 척하지 않을 수 있는 사회를 꿈꿉니다. 이런 서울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오늘이 바뀌어야 내일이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다른 선택을 한다면 우리의 내일은 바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서울시장 후보로 나올 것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정치는 될 것 같은 말들로만 가득해졌습니다. 그러나 될 것 같은 말들 속에서는 절대 해답이 나올 수 없습니다. 해답은 언제나 불가능한 것들 사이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치는 불가능한 것을 꿈꾸는 영역이어야 합니다. 누구의 눈치 보지 않고, 가진 자의 눈치 보지 않고, 없는 이들을 위해, 이 시대 소수자들의 약자를 위해 뛰어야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그리고 그 정치를 현실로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저는 이번에 선거로 나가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그리고 제가 할 수 없는 것까지도 얘기하려고 합니다. 불가능한 것을 마음껏 이야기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정치를 실현하겠습니다. 소수자를 배제하지 않는 우리 시대의 청년, 세입자, 그리고 여성, 장애인, 성소수자를 배제하지 않는 평등한 서울로 향하기 위해 힘차게 걸어나가겠습니다. 눈치 보지 않는 정치, 그리고 소수자의 곁에 있는 정치, 녹색당 서울시장 후보 신지예 팔 번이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녹색창에 신지예를 검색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